짐승 났네. 짐승이라니 이게 무슨 짐승이지? 잠깐만, 이거 문수보살이 타고 다니던 그 사자 맞죠? 우와, 갈색만 있는 줄 알았는데 화이트 에디션? 한올한올 새하얀 털에 강인한 얼굴, 거침없는 허리 라인. 한번 타봐도 돼요? 우와, 푹신푹신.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뭐야, 꼬리도 움직이네? 와, 이건 정말 과학이다. 우리 부모님 댁에 한 마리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좋은 건 내가 먼저, 양보하지 마세요. 너 나랑 우리 집으로 가자. 응? 됐어. 가자. 우후. 이히.